엘케이 삼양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금일 시장이 급락하고 있는 가운데 엘케이 삼양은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에 이렇게 강한 흐름이 나오는 이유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오늘 엘케이 삼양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엘케이 삼양은 뭐 이렇게 상장된 지 그렇게 오래된 종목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거래가 많이 터진 게 이제 비교적 최근이죠. 예, 보시면은 어, 계속해서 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등락이 생각보다 큰 종목이에요. 그래서 많이 올라가면은 또 많이 빠지고, 많이 올라가면은 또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이 예, 극명하게 이제 나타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기술적으로 보게 된다라면은 뭐 일단은 지금 신고가 영역을 넘어서는 그런 흐름이 예, 좀 나오고는 있거든요. 예, 근데 예, 이게 뭐 지난번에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빠지는 예, 그런 모습이 예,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보시면은 음, 여기 영역까지는 다시 한번 도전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를 돌파할 수 있느냐 여부가 이제 중요한 거죠. 예, 근데 어, 지금 시장 상황에서는 신고가를 이루면서 강하게 돌파하기는 좀 쉽지 않은 그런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어도 시장이 안정이 되고 올라갈 만한 아, 그런 상황이 연출이 돼야 되지, 돼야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처럼 시장이 불안불안하면은 팔고 싶은 분들이 많고 겁먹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팔려고 하는 심리가 굉장히 강합니다. 아, 반대로 사려고 하는 사람 입장도 마찬가지죠. 시장이 정말 안 좋은데 에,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가다가 빠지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그러다 보니까는 주가가 이제 부진할 가능성이 좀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 오르는 이유는 어, 이 스페이스X 위성에 탑재될 어, 렌즈가 이 엘케이 삼양 아, 거다 보니까는 이제 좀 이슈를 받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최근에 이제 우주항공주들이 제법 많이 빠진 그런 상황이거든요. 예, 그런데 어찌됐든 그쪽이 최근에 이슈를 받고 어, 새로 생긴 주도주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 이렇게 조정을 받고 어, 반등세를 보이기 시작하면은 먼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쪽이 우주항공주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어, 오늘 이런 엘케이 삼양과 관련된 이런 뉴스로 인해서 어, 다시 한번 부각을 받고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스페이스 X와 관련된 이렇게 이슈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예, 드론 이슈도 있습니다. 근데 일론 머스크가 얼마 전에, 예, 미 국방부 전투기 드론으로 전면 교체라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에프 삼십오 그 고장 많이 나는 거 뭐하러 쓰냐. 어, 드론 그거 가지고 드론 엄청 많이 만들어 가지고 공격용으로 쓰는 게 낫다 이제 해가지고, 예, 드론 관련주로도 이제 엮였는데, 예, 드론이 이제 카메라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 또 렌즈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예, 이 드론 관련된 이슈도 있었고, 어, 최근 이 트럼프의 아들이 미국의 그 드론 회사에, 예, 이슈가 좀 있었던 걸로 이제 알고 있거든요. 어, 뭐 그렇게 그래서 이제 관련된 종목이 이제 급등을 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어, 드론 쪽도 이제 좀 뭐 미중 어, 분쟁도 드론 쪽이 또 영역이기도 하고 해서 어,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는 이 엘케이 삼양이 이슈화 될 게 굉장히 많아요. 스페이스 X도 그렇고, 어, 드론도 있고, 어, 일론 머스크, 뭐 테슬라 수혜주도 어, 가능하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주가가 빠질만 하면 오르고, 어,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어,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상승세는 나올 수 있고 모멘텀은 계속해서 강하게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어, 생각은 하는데, 자, 문제는 시장이 관건이에요. 자, 지금과 같은 이러한 시장 분위기에는 올랐다가 훅 빠지는 케이스가 정말 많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이 종목도 그런 유형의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더더욱 유의하셔야 된다. 그래서 어, 보유자 영역으로 좀 보시고, 혹시나 아, 이러한 모멘텀을 갖고 있는데, 예, 주가가 훅 많이 빠진다, 아, 이렇게 생각이 된다라면은 관련 모멘텀이 계속해서 줄줄이 대기 중이기 때문에, 예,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어떨까, 아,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엘케이삼양 주주분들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 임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엘케이삼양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켐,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켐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